요양원에서 어르신의 근감소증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요양원 근무는 낙상 예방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늘 생각합니다. 그만큼 어르신들이 낙상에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낙상은 원체 약한 어르신들이라 큰 부상을 입기도 쉽고 조금 심하면 사망에까지 이르는 무서운 부상이라 늘 신경을 곤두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늘 신경 쓰이는 어르신을 돌보는데 식사도 잘하시는 편이고 근력도 있어는 보이시는데 어지럼증을 가끔 호소하시고 병원을 다니셔도 차도가 없다며 걱정이십니다. 오늘은 어떻게 운동을 시켜드리고 근력운동은 어떻게 도움을 드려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친구가 카톡을 보냈습니다. 이른바 퍼나르기 자료인데 근감소증 예방을 위한 식품의약품 안전처 자료? 이 증상으로 어지럽고 자주 넘어지며 신체 반응이 느려지고 균형 잡기가 어렵다. 딱 어르신에게 맞는 증세라 금과옥조로 삼습니다. 이 자료를 잘 참조해서 어르신을 도와드려보자 마음먹습니다. 근육이 약하고 식사를 잘 못해서 그런가 보다 넘어가는 이런 증상이 엄연히 질병관리 코드도 있는 근감소증이란 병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은 마치 거미줄같이 수없이 많은 근섬유가 각각의 부위를 붙잡고 때로는 늘려주고 오므려주며 움직이게 해주는데 근감소가 생기면 근섬유가 가늘어지고 늘어져서 지탱을 못해주는 이치와 같다네요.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근육량과 근력은 감소하는데 이게 바로 낙상의 위험성을 증가시키는 몇몇 요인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근육이 약해지면 걷기, 일어서기, 계단 오르기 등이 어려워지고 균형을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자주 어지럼증을 느끼고요. 그러니 균형을 잃었을 때 몸을 지탱하기도 어려워지거니와 작은 불균형에도 쉽게 넘어지는 이유입니다. 근감소로 인해 신체의 반응 속도도 느려지니 넘어질 상황에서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것은 불문가지입니다. 몸을 지탱하는 자체가 힘들어 수시로 넘어지는 사고가 일어나고 근감소증은 합병증으로 골밀도도 감소시킨다고 하니 넘어졌을 때 쉽게 골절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어르신이 골절을 당하면 연골 재생이 거의 안 되니 치료도 하세월입니다. 결국 신체 활동을 줄이게 되고 이는 다시 근육 감소를 가속화시키는 악순환이 반복되는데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 균형 감각과 근력이 더 빠르게 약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여러 요인들이 결합되어 근감소증은 낙상의 위험성을 크게 증가시키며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심각한 부상을 초래하는 것이라 합니다. 근감소증, 나이가 들어가면서 차이는 있지만 누구나 근육이 감소하는 현상을 겪는데 근육량의 감소는 대사 기능에도 영향을 미치며 이는 당뇨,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의 발생 위험까지 높인다고 합니다. 근육이 에너지를 소비하는 주요 장기이기 때문에 근육량이 감소하면 신체의 전반적인 대사율도 떨어진다고 하고요. 이는 정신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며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증가시킬 수도 있다네요. 요양원에서 우리가 흔히 경험하다시피 어르신의 낙상은 주요 부위의 골절 등으로 회복이 오래 걸리는 중병으로 발전하며 이러한 요소들은 전반적인 사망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어떻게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관리해 드릴 수 있을까요? 규칙적인 운동, 영양 섭취, 낙상 예방, 특히 근력 운동과 단백질 섭취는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요소라 하네요. 운동 프로그램은 어떤 게 좋을까요? 근육을 강화하고 유지하기 위해 근력을 키워야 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낙상의 위험을 줄이기 위한 균형 잡기 운동도 실시하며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걷기, 산책 등을 시켜드려야 할 듯합니다. 영양관리 측면으로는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써야겠지요. 근육 합성을 돕는 단백질이 많은 음식들로 육류, 달걀, 생선, 콩류, 유제품 등을 식단에 자주 포함하는 게 좋겠습니다. 비타민 D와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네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달걀, 바나나, 두유 등을 자주 드리는 것도 좋겠습니다. 간식으로도 괜찮을 듯합니다. 낙상 예방을 위해 해야 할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르신 동선 곳곳에 손잡이와 난간을 설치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설치해드리는 것, 바닥에 걸리기 쉬운 물건들은 가능한 없애버리는 것, 가능한 한 야간에도 침실이나 복도의 조명을 밝게 하여 시야를 확보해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보행기, 지팡이나 기타 보조기구를 사용하여 넘어짐을 최대한 방지하는 것도 꼭 필요하고요. 비단 어르신뿐만이 아니라 지켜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근감소증 예방에 중요하다고 합니다. 교류를 잘하고 유대관계를 돈독하게 가끔은 술자리 만들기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 오메가삼, 칼슘 등 근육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는 아끼지 말고 적절히 보충해주세요. 여지껏 저축한 것을 나이 들어 조금씩 빼먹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새로 만들기는 어려우니 최대한 덜 빼먹도록 비타민이나 칼슘 등 건강식품에도 우리의 남은 시간을 기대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같이 나이 들어가는데 어떤 어르신은 구십이 넘어도 꼿꼿이 걸어 다니시는 걸 보면 건강은 역시 타고나야 하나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런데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 어르신은 젊을 때 근육량을 많이 저축해 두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운동도 하셨고 단백질 위주의 식사 습관도 평생 지키셨을 겁니다. 아마 술, 담배도 더욱 절제하거나 거의 안 하셨을 것이고요. 늦었지만 반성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여름날 덥더라도 비타민 D 합성을 위해 운동도 조금 늘려나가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랍니다. 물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와 근육 기능에 매우 중요하다고 하니 늘 자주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기를. 정 물 마시기가 힘들면 더운 여름을 날려줄 시원하고 톡 쏘는 생맥주 한 잔은 또 어떨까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